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성도령이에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일전에 방송을 올린 것 중에 급전 필요하신 분들 하시라고 제가 비방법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을 거야. 근데 그 방송을 보시고, 아유 요즘 경기가 안 좋긴 안 좋은가 봐요. 그 방송 보시고 급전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신지 그 방송 많이 보셨더라고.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참 많이 주세요. 아니 비방을 했는데 그놈은 돈하고 쌀은 어떻게 하냐고, 왜 그건 안 가르쳐 주냐고. 어떤 분은 댓글까지 달아갖고 그거 엄마야
네, 요즘 시세가 너무 안 좋잖아요. 근데
내 목소리 내가 들어도 재수없는데 내 목소리가 갑자기 나오네요. 죄송하고 뒤처리 좀 가르쳐 주세요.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에 쌀은 어떻게 하나요? 돈은 어떻게 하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뭐 분들도 많고, 어떤 분은 다이소에서 산 그릇하고 똑같다고 올려놨네? 맞아요. 다이소에서 샀어요. <laughs> 다이소에서 샀어요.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려고 깨끗한 거 찾다 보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. 많은데 제가 실수를 한 게 뭐냐면, 맞아요. 비방법은 가르쳐 드렸는데 뒤처리를 제가 안 가르쳐 드렸더라고. 그래서 성격 급한 분들은 저한테 막 따지던데? 문자 주셔갖고 올렸어. <laughs> 끝까지 어떻게 하라는 걸 가르쳐줘야지 왜 올리기만 하고 뒤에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안 가르쳐주냐고 막 역정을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랬죠? 저번에 뭐 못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방송을 보세요. 흰 그릇에 제가 돈을 뭐 올리고 쌀을 볶고 머리맡이 됐든 조항이 됐든 깨끗한 데 두셨다가 3일 두셨다가 치우라고 했는데, 맞아요 여러분. 그렇게 두셨다 치울 적에는 그 돈은 내 지갑에 넣고 다니는 겁니다. 지갑에. 근데 그 돈은 지갑에 넣고 다니는데 아무리 급하더라도 그 돈은 쓰시면 안 돼요. 재물이 돌 때까지, 급전이 돌 때까지는 그 돈을 쓰시면 안 되고요. 쌀은 밥을 해갖고 드시는 겁니다. 버리는 게 아니라 그 쌀로 밥을 해갖고 식구들끼리 드시는 거예요. 이제는 여러분 설명됐나요? 쉽죠? 돈 내 지갑에 넣고 쌀 밥해 드시면 돼요. 그리고 돈이 돌아갈 때까지 그 꼭 비방했던 돈은 가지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뭐 제 방송 보고 그렇게 해보신 분들 계실 거야. 분명히 계실 건데 뒤처리 안 올려드린 건 제가 죄송하고, 지금 다시 한번 전편의 방송도 보시고 이번 편의 해설도 드시고 어떻게 뒤처리를 하는지도 보시고, 여러분들 어려운 시기에 급하게 불 끌 일이 있으면 한 번쯤은 해보셔서 이 어려운 시국 잘 넘기시길 바랄게요. 아시겠죠 여러분?